하야방송 뉴스입니다. 한국교회 부흥운동에 앞장서온 성복교회 담임이자 사단법인 민족복음화 운동본부 총재 이태희 목사가 성역 40주년을 맞았습니다. 지난 7월 4일 서울 동대문구 장안 복권로에 위치한 성복교회에서 교회 지도자들과 성도들이 참석한 가운데 이태희 목사 부흥성역 40주년 기념 감사예배를 드렸습니다. 이날 이태희 목사는 이 길을 걸어온 지 얼마 되지 않은 것 같은데 벌써 40년이 됐다며 그동안 100여 개국의 집회를 다니고 사역하면서 어려움도 많았지만 하나님의 종으로 지금까지 쓰임받을 수 있음에 감사드린다고 전했습니다.
제 마지막 소원은 아까 우리 김진환 목사님, 오관선 목사님 말씀하셨지만 73년도 빌리그레이엄 전도대회나 윌브라이트 박사와 김중근 목사님 함께 손잡고 행했던 엑스폴로 74년 외국 사람들의 자구원에 의해서
그는 또 사모아 교인들 그리고 민족복음화 운동본부 관계자들에게 감사를 전한 뒤 마이너스 성장을 거듭하고 있는 한국교회를 살릴 수 있는 방법은 오직 초대교회를 돌아가는 것뿐이라고 했습니다. 이어 1977년 성도 150여 명이 운집됐던 민족복음화 대성회를 기억하며 2017년이 되면 민족복음화 대성회 40주년인데 그때 기념대회를 열어 한국교회 재부흥에 크게 기여하는 것이 마지막 소원이라고 전했습니다.
우리 한국 사람이 신앙적 사대주의 사상이 팽배한 것 같아요. 우리의 본은 오직 성경밖에 없어요. 우리 한국교회가 다시 사는 방법은 옛날 초대교회로 돌아가 오순절 성령운동을 일으키는 방법 외에는 한국이 살 길이 없습니다. 2017년이 민족복음화 대성의 40주년이에요. 전 세계에 흩어져 있는 우리 한민족 복음화를 위해서 2016년부터 본격적으로 전 세계 대집회를 진행해 나갈 겁니다. 하나님이 직접 간섭하시고 역사하실 줄 믿어요. 요새 너무 부흥사들이 인기몰이에 돌입하고 쇼맨십이 강한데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심각하고 진지한 거예요. 자부간 옛날 우리 초대교회로 돌아가지 않으면 한국교회 다시 회생은 어렵습니다. 우리가 기도하고 다시 한번 성령으로 무장해서 마이너스 성장되어가는 한국교회를 되살리는 그런 부흥사들이 되었으면 합니다.
한편 이날 일부 예배는 김영남 목사의 사회, 이길자 목사의 대표기도, 이기한 목사의 성경 봉독, 이영훈 목사의 설교, 박태희 목사의 축도로 진행됐습니다. 특히 이영훈 목사는 설교를 통해 하나님의 사람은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믿고 성령과 말씀에 붙잡혀 사는 사람이라며 하나님의 사람 이태희 목사가 영적 지도자로서 한국교회에 더 크게 쓰임받기를 소망한다고 전했습니다.
온 미국과 유럽을 성령의 불로 기후를 뒤집어 변화시켜 만들어 놓은 위대한 부흥사 무디가 사역한 곳에 가서 방문을.
2부 축하 시간은 이원호 목사의 사회로 진행됐으며 오관성 목사, 김진남 목사, 유승민 목사, 김성광 목사, 이정춘 목사, 인유한 목사가 참석해 축사를
목사님이 한경준 목사님과
그리고 신약은 베드로고요.
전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혜훈 전 새누리당 최고위원, 윤병두 의원, 유덕열 동대문 구청장도 참석해 축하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일어나도
강단에서 아라비아
이어 권태진 목사의 축시, 윤한기 목사의 축하가 있었으며 각 기관 대표의 선물 증정 시간과 전영범 목사, 민필기 장로의
목사님 늘 가슴속으로.
감사 예배 후에는 기념.
감사 인사, 전영구 목사의 광고가 이어졌습니다.
한편 이태희 목사는 이날 자신이 받은 축의금은 모두 선교부를 통해 작은 교회들에 헌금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지금까지 하야방송 뉴스의 조신규 기자였습니다.